오늘 만약에 이 앞에 내 스타일이 있다 그러면은 우리 니엘 군부터 나랑 사귈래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보시죠. 딱 있다. 자, 여러분 잘 안 들리니까 자, 한번 들어볼까요? 자, 니엘 군 앞에 있다. 하나, 둘, 셋.
나랑 사귈래?
이렇게 약간 나쁜 남자 스타일로.
네, 천성이 좀 나빠서.
네, 맞아요. 입술 보니까 나쁜 입술이야. 그래요. 자, 또 계속 해볼까요? 네.
나랑 사귈래요?
그래요. 우리 자, 이어서 우리 뮤지컬 배우죠. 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나랑 사귈래요?
지금 앞에 저 안경 쓴 여성분 눈 보세요 지금. 지금 카페인에 중독됐어요 지금. 네. 알겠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네. 자, 지금 땀 닦는 거 보세요. 지금 준비합니다. 네.
나랑 사귈래?
마치 운동 끝난 다음에 딱 땀에 젖은 그 모습. 와. 자, 이어서 이제는 카리스마에서 MC 딩동을 만나면서 점점 마음을 연 남자. 개를 키우는 개 아버지.
<laughs> 그죠?
네, 캡군.
제가 그런 말을 잘 못해서 저는 시간 있으세요?
시간 있으세요? 아껴 쓰세요. 알겠습니다. 이제 시간 있으면 아껴 써야죠. 네, 정말 시간은 금입니다. 여기도 이게 다들 매력이 있습니다. 네.
나랑 사귈래?
나랑 사귈래요?
나랑 사귈래요?
나랑 사귈래?
시간 있으세요?